미리 준비 안 하면 사장님들 가게 크게 흔들릴 수 있어요. 배달앱에만 올인하는 구조, 이젠 위험합니다. 과연 내년 가게 유지하기 괜찮을까요? 이거 안 하면 사장님들 내년 진짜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성장엔진 전희진 실장입니다. 사장님, 혹시 이번에 7월 자영업자 뉴스 다들 보셨을까요? 진짜 쉽지 않습니다. 2026년부터 바뀌는 제도들 미리 준비 안 하면 사장님들 가게 크게 흔들릴 수 있어요. 오늘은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사장님들의 가게에 직격탄이 될 수 있는 뉴스 3가지, 이걸 어떻게 버텨야 하냐까지 현실적으로 이야기해 볼 겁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주제는 인건비입니다. 발표된 뉴스에 따르면 2026년 최저시급이 10,320원, 퇴직금도 더 줘야 한다고 해요. 대표 내용으로는 최저시급 5% 인상, 1년 이상 다닌 단기 근로자, 근로시간 상관없이 퇴직금 지급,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주 10시간만 일하는 파트타이머도 퇴직금을 줘야 한다는 얘기죠. 외식업, 프랜차이즈 업계까지 인건비 폭탄 예고된 겁니다. 이제 인력을 더 줄이고 키오스크에 의존하는 사업을 하실 수밖에 없겠네요. 사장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건비가 늘어도 직원을 유지하실 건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으실 건지 사장님들의 의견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두 번째, 배달입니다. 지금 외식업 매출의 35%에서 40%가 배달에서 나오고 있죠. 그런데 솔직히 수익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배달비 평균 4,000원에서 6,000원, 광고비와 수수료를 더하면 매출의 10%에서 15%라니. 여기에 1인분 배달이 늘어나면서 단가는 낮아지고 마진도 줄어들고, 이러한 결과가 사장님들께 발생하고 있습니다. 배달앱에만 올인하는 구조, 이젠 위험합니다. 픽업, 포장 할인, 네이버 당근 같은 플랫폼으로 수수료 줄이는 전략을 사장님께서 고려해 보셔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사장님들의 가게는 배달앱 비중이 얼마나 되실까요? 댓글 남겨주시면 다른 사장님들한테도 진짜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세 번째, 세금입니다. 의제 매입 세액공제라고 들어보셨죠? 부가세 부담을 덜어주는 제도인데 2026년부터 공제율이 확 줄어듭니다. 개인 요식업자 재료값에서 75%에서 50%로 하락, 법인 음식업자도 50%에서 30%로 하락. 즉 공제율 축소로 인해 부가세 환급액이 크게 줄어들며 그만큼 자영업자가 부담해야 할 세액이 증가하게 된다는데요. 이거 결론은 세금 더 낸다는 얘기입니다. 원재료 많이 쓰는 업종일수록 타격이 클 거예요. 이거 진짜 사장님들 미리 준비하지 않으시면 큰일 나실 거예요. 세무사 상담으로 절세 전략, 원가 관리 빡세게 하셔야 되고요. 가격 조정할 땐 세트 메뉴, 묶음 할인 등으로 고객 부담 줄이기. 이거 안 하면 사장님들 내년 진짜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과연 내년 가게 유지하기 괜찮을까요? 사장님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점점 장사하기 어려운 시기라고 생각해요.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인건비, 세금은 계속 올라간다. 그걸 버틸 전략을 지금부터 짜야 한다. 사장님들은 어떤 게 제일 걱정되실까요? 그리고 가게에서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댓글로 사장님들 의견 남겨주시고 또 궁금한 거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도 드리고 사장님들과 정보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이거 진짜 알아야겠다 싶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도 사장님들께 유익한 정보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